할렐루야. 네. 여러분, 제 얼굴이 좀 탄 것 같아요? 예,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흔적을 좀 태워준 것 같습니다. 모쪼록 어, 정말 여러분들이 요셉 비가스 선교회가 어떤 곳이냐, 여기 대해서 의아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예, 금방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신 대로 요셉 비가스 선교회는 초교파적으로 어떤 교회를 지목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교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서 필리핀 또 그 외에도 이제 뭐 다른 나라도 도울 수 있으면은, 선교할 수 있으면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는 한 교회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교회 가는데 우리도 한 시간 뭐 한 시간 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그때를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둬야 할 것은 우리의 믿음 그 자체 그것만으로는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께서 기뻐하고 예수님께서 옳다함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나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쓰레기 마을을 가고 수상 마을을 갔을 때에 그 속에서 긍휼함을 막 느낄 수 있었고 사랑이 막 불타는 느낄 수 있었어요. 돌아서면 눈물이 나고 돌아서면 돌아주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막 가슴 속에 들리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도 그렇게 지내야만이 우리도 그러한 반열에 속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져봤고 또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어, 여러분들 앞에 몇 가지 그 수도 없이 그냥 그 광고 시간을 드렸지만 우리 교회도 좀 개혁해야 되고 좀 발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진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점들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먼저 좀 뜨거워져야 돼요. 목사님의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 말씀이라도 좀 뜨거워지는 그런 심령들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가 된다면은 곧 이웃교회에서 부흥이 되고 이웃교회에서 크게 성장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물구름이 쳐다볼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도 힘을 합치고 기도하면 그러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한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번 선교를 갔다 오면서 가는부터 시작해서 오를 때까지 제 머릿속에는 늘 그런 이 복잡함이 늘 있었어요. 야, 우리 교회도 무엇을 한번 해야 되겠다. 우리 교회도 이제 목사님은 뜨겁게 전도하고 뜨겁게 말씀을 전하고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는데, 자, 우리 목사님 어디 가셔 키가 적습니까? 그만한 인물이 적습니까? 말씀 증거하시는 말씀의 능력이 적습니까? 사랑이 적습니까? 결국은 뭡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열심히 없었던 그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가는 발걸음이 늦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도할 때도 좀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할 때도 좀 뜨겁게 기도해서 정말로 우리 교회도 한번 차고 넘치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 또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도 분명히 그렇게 될 줄로 믿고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선교팀들하고 같이 쭉 돌아다니면서 보면 참 우리가 참 좋은 교회에 뭐 같이 간 교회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본받을 점이 있더라고요. 제가 거기 가서 장로라는 걸 처음으로 아, 나가 장로구나. 이걸 내 처음으로 느꼈어요. 왜 그러냐 아십니까? 거기는 목사님, 장로님들 이렇게 대하시는 것이 정말로 아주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다르냐? 목사님께서 식사를 다, 다 준비 다 해놨어요. 다 해놨는데 목사님께서 다른 일을 하고 계셔서 이런 일을 보시면은 목사님 빨리 먼저 수저 드시죠. 그래야만이 우리들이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디 그렇습니까? 여러분, 목사님은 뒤에 계시든 앞에 계시든 내가 먼저 가서 밥그릇 갖다가 밥 떠다가 내가 먼저 먹어버리고 그런 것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영적인 교육도 중요하지만은 사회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그 윤리적인 면, 이런 면들도 교회의 성도들이 좀 앞장을 서야만이 그것을 본받고 세상 사람들로 따라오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해서 제가 아까 식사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다음 주일부터는 우리 최고 연장자인 우리 장성호 장로님께서 먼저 식사 시간에 줄을 서서 밥을 뜨시면 성도 여러분들도 밥을 뜨시고 그렇게 기도하고 밥을 이렇게 먹고 또 목사님이 함께 계시면은 목사님부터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우리 드시고 이렇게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꼭 약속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나이가 이제 뭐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이 기간 동안에 우리 교회가 정말 한번 교회다운 교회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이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정말 인생의 어떤 그 믿음 생활 하면서 맨날 우리가 연약한 교회다, 적은 교회다, 뭐 이런 교회 한번 듣지 말고 우리가 비록 이천 교회 이러한 건물 없는 교회라 할지라도 단단해서 믿음으로 뭉쳐진 교회가 되어진다면 어디 가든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 그, 뭐지? 부배? 그 교회, 전원교회, 산남교회. 뭐, 무슨 교회죠, 거기가?
어, 베베하우스. 베베하우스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러분 목사님 말씀하셨죠. 베베하우스 있는 곳은 그 교회는, 그 수양지는 수지에 있는 전원교회에서 그거를 건립을 했는데요. 수지에 있는 전원교회가 큰 교회가 아니고 우리 교회 같은 요만한 교회예요. 요만한 교회. 성도들 백 명 정도 모인대요. 그 백 명 모이는 교인들이 합심하고 기도해서 그 선교센터를 건립하고 선교자들, 선교하러 나온 분들을 후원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한번 힘을 합쳐서 이제 있는 자리에서 한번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교적인 선교도 한번 하고 또 믿음의 옳은 생활도 한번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금요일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금요일날 목사님이 봉대 가지고 밀대 가지고 이 밀대 밀고 계세요. 젊은 우리 집사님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내가 일, 일주일을 한 달에 네 번은 못 나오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만 금요일날 나오면은 목사님께서 설교 마치고 나와서 복대 들고 이, 이거 밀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앞으로 서로 힘 합쳐서 우리 교회도 부흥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교적인 얘기보다도 다른 우리가 앞으로 나갈 어떤 얘기를 많이 했는데 선교적인 얘기는 우리 뭐 장로님들 다 하셨기 때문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